왜 안 되지? 됐나? 어, 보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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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왜 안 보여? 잠깐만. 됐다. 안녕. 아니, 아까 켰는데 저기 그 인터넷이 느려가지고 안 되더라고요. 승짱구야. 진짜 승짱구가 됐네. 뭐야, 승짱구 뭔데? 아니, 그 저기 돈키호테 갔다가 또 할로윈이라고 왔습니다. 나 내일 생일입니다. 너무 많이 끊긴다, 그지? 어떡하지? 다시 다른 휴대폰으로 킬까? 다른 걸로 킬까? 승짱이 짱구 본체인 건가? 아니요, 그렇진 않은데. 왜 수줍어해? 아, 조금 수줍네요. 이 짱구 쓰고 오니까. 고민하고 있습니다. 너무 기뻐요. 숨 쉴 때마다 끊기네. 잠깐만, 그러면 내가 저기 그 매니저님 걸로 다시 한번 켜볼게요. 금방 올게요, 금방. 좀만 기다려봐요.